자, 단타 할 분 손 드세요. 단타 할 분들 손 드세요. 자, 오늘 단타는 오토노믹스 메디컬 들어갈 거니까 타이밍 기다리세요. 오늘의 종목은 이거예요. 몇 시에 들어갈지는 열 시 반 음, 넘어서 들어갈지 그 전에 들어갈지 봐야 돼요. 오늘 열 시 반에 조금 넘어서 어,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오늘은 시장이 별로 안 좋아갖고 어, 힘들이 있을지 예, 좀 봐야 되겠다. 열 시 넘어서 봐야 되겠다. 단타는 열 시 넘어서 들어갈 거예요. 어. 자, 단타의 정확성은 이제 약 구십칠 퍼센트 나오고요. 중장기는 시간을 빠르면 일주일, 길면은 한 두 달, 이렇게 중장기는 생각하셔야 돼요. 어. 얘가 시총이 천이백만 불이니까 한 백오십억, 백칠십억 정도. 유통 주식이 육십이만 주밖에 안 되네. 백육십억 되네. 백칠십억? 오십사 퍼센트? 한 팔십억이 유통주네. 잠깐 움직였는데 오 퍼센트 올라갔네. 육 퍼센트 올라왔네. 자, 이러다가 한번 쑥 빼. 쑥 내려온다. 열 시 반에 쭉 한번 빼. 십삼 불이니까 만 오천 원 되겠네. 만 육천 원. 자, 이제 시간을 십일월 중순부터 땡길지 십일월 이, 십이월 일일부터 땡길지 한 시간씩 땡겨요. 유튜브는 여덟 시, 교육방은 음, 일곱 시 반. 초저녁 때 한번 먹고 장중에 한번 먹고 그렇게 해서 두 번 먹는 걸로 해야 돼. 예, 그래서 두 탕을 띄어야지. 딱 두 번만 먹을래? 더 안 할래? 아유, 힘들어. 어, 자, 타이밍 잡는다. 자, 일봉 차트는 이렇습니다. 아, 일봉 차트는 현재 이래요. 백오십이 불에서 떨어진 거야. 아까 여기 들어가려고 그랬었는데. 돈 있으면 들어가는 사람 있으면 노조려고 그랬었는데. 어, 수익 구 퍼센트 냈어요? 잘했어. 어, 나와요. 나와. 음, 내 사랑님 수익 축하해요. 음, 잘했어요. 자, 수익 축하. 그래, 수익 축하드려요. 구 퍼센트. 어, 이거 수익률 안 잡을게. 이거 먹은 거는. 어, 이거 아직 안 끝났다. 자, 기다려. 다시 한번 해먹는다. 자, 한 번 더 해먹을 수 있는 시, 시간 줘. 어, 기다려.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. 기다려. 이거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빼먹을 수 있다. 또 십 퍼센트 이상 또 빼먹을 수 있어. 대기. 자, 장 출발 전이에요. 삼십 분 대기. 기다려. 내려온다. 홍 내려와. 홍 내려와. 개미들 이빠이 들어왔다. 기다려. 내려왔다 그러려면 시간 좀 걸리겠어. 열한 시 넘어서 타이밍 본다. 어, 오백만 원만 하세요. 오백만 원만. 천만 원 너무 많어. 오백만 원 해. 오백만 원만. 알았죠? 천만 원 하지마. 오백만 원만 해. 기다려. 열한 시 넘어야 돼. 네. 어, 조금만 기다려. 내려오지. 어, 내가 내려온다니까 조금 내려오지. <laughs> 그지? 어, 파란색 선 근데 내려오고 있지. 그지? 기다려. 일이사공 이 부근에서 들어간다. 두 번으로 나눠서 들어가. 일이사오에서 일단 오십 퍼센트 놓고요. 대기. 절반만 들어가. 그럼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좀 기다려.
일이일오에서 오십 퍼센트만 넣는다. 최저점이 일이일사예요. 일이일오. 어, 샀으면 기다리고 대기. 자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나왔죠? 나오세요. 자, 삼 퍼센트대 나오세요. 자, 삼 퍼센트 수익대 나오세요. 사 퍼센트 수익 나오세요. 나오세요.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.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요. 올 때까지 기다려. 안 들어간 사람은 올 때까지 기다려. 어떻든 간에 안 튀던 땀, 땀은 좋지 뭐. 따고 나갔으면 됐어. 음, 오네. 오죠? 자, 매수 들어가. 들어가. 지금 자리 매수하세요. 이십 퍼센트. 이십 퍼센트대 매수해. 자, 이십 퍼센트대 매수하세요. 자, 이십 점 공오로 잡아줄게. 어. 자, 이십 점 공오. 어. 자, 현재 자리 thank you. 이십 점 공오. 자, 일 점 오. 자, 이 퍼센트. 자, 이십 점 공오예요. 들어갔죠? 자, 매수해 시유. 자, 현재 자리 일이삼오. 어, 예, 들어가세요. 일이삼오. 어, 괜찮아. 일이삼오도. 빨리 가자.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. 어. 조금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올라간다. 어. 현재 스코어 이 퍼센트. 이거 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어. 지금 자리에서. 지금은 좀 기다려야 돼. 이십, 삼십 분 기다릴 수도 있다. 기다려. 오늘 장이 나빠갖고 애들이 느려. 다시 십사 불까지는 한번 올라간다. 다시 십사 불 때까지는 한번 올라가. 한번 눌렀다 가려고 그러네. 쫄지마. 누를 수 있어. 쫄지마. 자, 지금부터 시작이다. 올라간다. 자, 십사 불 때까지 올라가라. 이 퍼센트 갖고 장난치지 마. 이 퍼센트 갖고 빨리 이제 가. 됐어. 누를 거, 누를 만큼 눌렀어. 속임수 한번 줄, 줄 것 같긴 했었는데. 일 퍼센트. 자, 십사 불 오십 센트까지 가자. 본전 갖다 놨고. 자, 이제 올라가자. 본전 갖다 놨으니까 이제 올라가자. 자, 십사 점 오 센트까지 가자. 본전에자 빨리 치고 가자. 십사 불 오십 센트까지 가면 한 이십 퍼센트 되네. 일단 본전은 갖다 놨어. 열두 시 넘어야 본격적으로 갑니다. 어, 한 시간만 가자. 쭉. 자, 간다. 출발한다. 사 퍼센트, 좀 전에 오 퍼센트 갔지. 더 가야 돼. 더 가야 됩니다. 자, 나옵시다. 이 점 구공 나와. 이 점 구공 나와요. 어, 사 퍼센트 나오세요. 수익 축하드려요. 구 퍼센트, 사 퍼센트. 사 퍼센트 먹었죠? 자, 오토노믹스 십삼 퍼센트 총. 응. 자, 나왔슈. 자, 수익 축하해요. 축하.